쉽게 여러분 민주주의를 살려고 해요. 민주주의도요. 여러분 국민 하나 한 분 한 분이 양심 아니면 정치인들이 양심적이지 않을 때는 매섭게 꾸짖을 수 있는 그런 주권의식, 주인이라는 의식이 갖춰지지 않으면 절대 민주주의는 오지 않는데 민주주의를요. 어떤 특정 정치 그 이념이나 그런 정당 그리고 정치 지도자를 믿음으로써 해결하려고 그래요. 싸게. 여러분은 노력 안 하고 싸게 구입하려고. 그러면 그런 사람이 올라갔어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그 사람이 완벽한 정치 지도자이길 또 바랍니다. 계속 찬양하다가 실상이 깨지면 어떻게 돼요? 우리, 우리나라 대통령들 지지율이 한결같았어요. 역대 다 똑같았어요. 처음에 이렇게 쳐요. 무섭게 내리떨어지는. 대개 오, 육 퍼센트에서 끝나요. 이번 대통령은 보통 대통령 여기까지 가서 육 퍼센트대, 오 퍼센트대면 이분은 여기 급속하게 오 퍼센트 찍고 나가셨죠. 빨리 최하점 찍고 사라지셨죠. 지금 대통령, 예, 이전 대통령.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까요? 판타지를 가지고 민주주의가 구현됐네. 이제 좋은 세상 왔네. 왜 좋은 세상이 왔죠? 아, 제가 찍은 사람이 돼서요. 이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좀 난감하죠. 왜 그러죠? 제가 미는 사람이 됐거든요. 민주주의가 된 것 같아요. 뭔가 앞뒤 말이 하나도 안 맞다는 걸 아셔야 민주주의가 보입니다. 아, 민주주의는 저게 아닌데. 어, 아니, 찍어, 이왕 찍은 사람이 되게 인격적으로 훌륭할 수도 있어요. 지금 대통령도 잘 하시죠? 상식적으로. 지금까지는 잘 하시죠. 앞으로는 뭐 모르지만. 실제 국정 운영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아니니까 거기에 대해 평가를 할 수는 없고, 현재 대통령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탈권위적이고 상식적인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느 정당도 그거에 대해서 시비 걸 수는 없을 겁니다. 잘 하시는 거죠. 그런데 문제는 그거예요. 그분은 잘 하신다고 쳤을 때 우리 국민이 민주주의를 누릴 수 있는 준비가 됐느냐. 지금 우리 대통령 건들면 가만두지 않아 하고 지금 모여 뭉쳐 있더라고요. 저희 만약에 제가 혹시 이런 유튜브에서 지금 이런 내용 나가도 문자 폭탄이 날아올 수도 있습니다. 뭐 제 번호를 모르시겠지만 학당에 문자 폭탄이 날아올 수 있어요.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지금 대통령에 대한 올바른 비판을 해도 문자 폭탄이 날아올 분위기예요. 이해되시죠? 감히 우리 대통령을 건드려? 자, 이 문화가 저는 역사책에서 많이 봤던 문화입니다. 자기는 사실 잘 몰라요. 아니 무슨 조직이 있고 무슨 뭐 지령이 떨어져서 하는 게 아닌데, 그런데 양심보다 팬심이면 안 돼요. 팬심에서는 항상 그게 문제를 악화시킵니다. 모든 사이비 종교도 다 팬심에서 가, 그게 다 일어난 거예요. 그게. 그래서 밑에 있는 분들은 사실 순진해요.
선량한 사람들이에요. 지도부가 그걸 악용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그게 전체가 모였을 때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요. 그래서 저는 근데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분들은 선량하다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느냐? 아니에요. 자기 양심을 따르지 않고 팬심을 따랐다는 거예요. 팬심이라는 건 욕심입니다. 내 욕심이 당장 충족되니까 다른 생각을 하고 싶지 않은 거죠. 내가 믿은 사람이 완벽한 지도자이기를, 완벽한 진리이기를 바라버리, 바래버린다. 완벽한 지도자에 대한 열망은 어느 나라보다 커요. 그런데 늘 자기가 믿는 사람이 완벽한 지도자일 거라고 또 착각하니까 남하고 대화도 안 되고 비판도 허용하지 않아요. 뭔가 심각한 문제 있다는 거 아시겠죠? 이, 이런 기질에. 완벽한 걸 차라리 안 바랬을 때 훨씬 편하게 살 수 있고 우리가 험한 꼴 안 당했을 거라는 것도 아시겠죠?